자, 이번에는 다섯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지지에는 합이 있습니다. 물론 천간에도 합이 있죠. 간합. 네. 합이 있는데 논하진 않습니다. 논하지 않을 것을 왜 설명하느냐? 그냥 알고는 있으라는 말씀이 되겠죠. 지지의 합에는 크게 육합이 있고 삼합이 있고 방합이 있습니다. 요 세 개의 합에 대한 구조와 왜 쓸 필요가 없는지에 대한 설명을 위해서 마련된 시간입니다. 그러면은 요 세 가지의 합은 합이라는 의미 자체도 없다. 천간합은 합은 된다고 그랬습니다. 화한다는 개념은 물론 논할 필요 없는 거죠. 화, 변화한다는 얘기죠. 다른 오행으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적어도 자평명리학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렇게 한계를 해놔야 되겠네요. 혹시 또 다른 학문에서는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우선 육합, 삼합, 방합 의미를 하나씩 살피면서 분석을 하겠습니다. 네. 육합이 먼저 나오는군요. 6개가 합이 된다는 뜻이고, 이 말은 간지가 12개다 보니까 둘씩 짝을 지어서 6세트가 된다는 뜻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와 축이 합한다. 자축합. 책에 보면은 합해서 토가 된다는 말도 있습니다. 자축합토 이렇게 말하죠. 글쎄요. 책에 있다고 해서 다 믿을 건 아닙니다. 항상 의심의 <laughs> 눈초리로 살펴보고 타당성이 없다면 과감히 삭제하는 것도 후학이 할 일 중에 하나라고 하겠습니다. 지구를 놓고 설명을 합니다. 보통 그렇게 말을 하죠. 책에 그러하니까 또한 그 방법을 그대로 채용합니다. 자, 지구가 있다. 사실은 지구라고 하는 것이 또 문제가 있습니다. 북반구라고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북반구라고 해야 되는 이유가 맨 밑에가 오미, 남방이라고 그러거든요. 남방에 화가 있습니다. 화가 있다는 이야기는 남극은 아닙니다, 분명히. 예, 그래서 절반 북반구에 대해서만 논한다고 해야 맞을 것입니다. 그런데 통상 지지를 뺑 돌려 써놓고 자부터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써놓고 이것을 가지고 설명을 하면 자는 축을 만나서 되고 인은 뭘 만나서 되느냐면은 해를 만나서 술해니까 해자니까 해를 만나서 합이 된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는 미를 만나서 합이라는 논리를 펴는데 이 지구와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 표 자체가 모순이죠. 그래서 논외로 한다. 간지는 간지로서 답을 찾아야지 여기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자꾸 집어넣게 되면 놓지도 못하고 들지도 못하고 참으로 어정쩡한 자세가 됩니다. 만약에 이 여섯 조합 중에 간합의 의미, 즉 지장간을 앞에 설명드렸으니까 간합의 의미가 있다면 그것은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논외로 해도 될 것인데 사실은 그 의미가 어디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는 계라고 그랬고 축에는 무가 없습니다. 고로 무효. 이렇게 하면 되겠죠. 해에는 갑과 임이 있고 인에는 갑과 병이 있으니 또한 합할 의미가 없습니다. 무효. 술과 묘를 보면 묘는 을이기 때문에 술에 경이 있으면 혹여 모르겠으나 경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무효. 또 진유, 유의 본기는 신이므로 신과 합하는 것은 병, 병이 진중에 있으면 혹 합의 의미가 있겠는데 없습니다. 고로 무효. 신사, 뭐 전부 다 지장간에다 양인데 합이 될 턱이 없죠. 네, 무효. 오는 정이므로 미 속에 임이 있다면 합이 된다고 하겠는데 또한 없습니다. 그러므로 무효. 해서 육합이라는 것은 자평명리학에서는 아무런 의미도 없고 일고의 가치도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실제로 임상을 하면서도 전혀 논하지 않고 상담을 해도 특별히 문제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낭월의 말씀을 잘 들으면 머릿속이 단순해지고 간단해지고 명료해집니다. 도라고 하는 것은 좋아하는 거죠. 공부하시는 분들. 도라는 것은 간단하고 단순하고 명료한 것입니다. 복잡 난해한 것은 이미 구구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행의 이치, 생극, 그걸로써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다면 그 나머지는 끌고 올 필요가 없다는 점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육합론은 그래서 쓰지 않는다. 단 각자 알아서 할 일입니다. 이것은 낭월의 생각이지 굳이 이것 사용한다고 해서 비난할 생각은 없습니다. 각자 알아서 하시는 겁니다. 이미 낭월의 강의를 보시고 들으시는 인연으로 나는 이렇게 하니 알아서 하십시오 하는 정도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 옳겠죠. 강요하지는 않습니다. 무엇을 강요할 수 있겠습니까? 확실한 것이 아무것도 없거늘 다만 경험상 그런 것 같다, 이렇게만 말씀을 드리면 크게 오만하다고는 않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다음으로는 지지의 합, 소위 말하는 삼합입니다. 삼합 이야기 참 오래됐고 뿌리 깊습니다. 그래서 삼합에 대해서는 혹시 쓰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도 없잖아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명리학자들, 낭월 스타일을 제외한 다른 명리학자들께서는 뭐 삼합 잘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뭐 사용해서 명료하고 올바른 답을 제시한다면 뭐가 문제겠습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없어도 되는 걸 가지고 또 하나 외우느라고 또 사주에 이런 것이 얽혀 있으면 뭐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고민하는 것이 안타까워서 드리는 말씀임을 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합의 대표 세 가지, 네 개의 그룹이 되겠죠. 인오술을 보겠습니다. 인과 오와 술, 삼합은 화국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불화자, 화가 된다는 얘기겠죠. 느낌상으로 봐서 화국이다. 이렇게 되면 뭐가 된다는 소리냐? 인은 불이 되고 술도 불이 된다는 뜻입니다. 즉 인오술 세 글자가 만나게 되면 목도 사라지고 토도 사라지고 불이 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이제 화한다는 화자를 하나 추가할 수가 있겠네요. 화국. 그런데 아무리 살펴봐도 인은 영원히 인이고 술은 영원히 술입니다. 이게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는 줄 알았다면 화한다는 말은 이미 논외로 하고 과연 이 세 글자가 불이 될 수 있느냐 하는 점에 대해서 인중에는 병화가 있습니다. 병이 있죠. 인중병화. 또 오에는 당연히 정화가 있고 술에는 이 화고죠. 창고 화고입니다. 뭔가 서로 연관이 있어 보입니다. 그건 맞습니다. 그거조차 아니라 그러면 곤란하겠네요. 자, 왜 이렇게 세 글자가 짝을 지어 다니게 되었는가? 그 이치만 설명드리면 그 나머지는 미루어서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자, 인. 글자는 좀 엉성하더라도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오, 술, 세 글자가 이렇게 있을 때 이것을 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글자가 각자 무엇을 의미하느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은 시작입니다. 화의 생지 아닙니까? 오는 화의 왕지라고 알고 있습니다. 화왕 맞죠? 왕지, 자오묘유 분명히 설명드렸습니다. 술은 고지다, 창고라는 뜻이죠. 창고니까 화가 생하고 화가 왕하고 화가 고에 들어가는 과정. 그렇죠. 화의 일생입니다. 화국이라는 말은 화의 일생이라고 보는 것이 타당하겠네요. 이 세 글자만 뽑아오는 것은 곤란합니다. 보통 요즘 이제 축약해서 말을 줄여서 보통 쓰는 유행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본래의 뜻을 알고 유행어를 사용을 하면 오류가 생기지 않는데, 본래의 뜻을 모르면 무슨 말인가 하고 언어에 장벽이 생깁니다. 소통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왜 인오술이 삼합이 되었는지를 분석을 해보는 것으로서 의미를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인에서 생한 화는 인중병화를 말하는 거겠죠? 왜냐하면 인목은 임신, 병화를 임신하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태어나는 것은 당연히 병이 되겠죠. 태어나서 어떻게 합니까? 성장을 합니다. 묘, 진, 사. 이렇게 화가 계속 성장을 하다 보면 절정, 피크에 달합니다. 그것이 바로 왕이 되는 거죠. 한 중심 복판에 와 있습니다. 모든 것은 차면 기우는 법. 왕을 지난 다음에는 미, 신, 그렇죠? 신, 유까지 갑니다. 이래 점점 쇠약해져 가지고 나중에는 고에 들어갑니다. 자, 생하여 흘러 흘러서 왕했다가 흘러 흘러서 고에 들어가는 과정. 이것이 화의 일생이 되는 것입니다. 월로 친다면 인월부터 화가 시작해서 술월에서 화는 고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럼 나머지 뭐가 남았습니까? 술 다음에 해가 있죠. 해, 자, 축. 해자축의 세 글자에는 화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왜? 고에 들어갔기 때문에 화는 존재하지 않고 오로지 추운 겨울만 존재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화의 일생인데 옛날에나 지금이나 긴 것을 싫어했어요. 특히 중국 사람들은 줄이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여기서 이 세 글자를 가지고 따로 그것만 따가지고서 인오술 화국해버리면 뭐랄까, 이 내막을 모르는 사람은 나머지 글자들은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오류가 생기는 거죠. 이 오류가 생기면은 결과적으로는 명리학을, 자평명리학을 대입하는데 문제가 올 수도 있겠군요. 길게 말씀드릴 것 없이 합은 대표적인 글자를 따온 것이다 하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조금 더 언급을 해봤습니다. 이 점을 이해하면 되겠죠. 나머지도 마찬가지다. 이제 또 따로 시간을 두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개념일 수 있으니까. 지지는 흐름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흐름은 시간성을 의미합니다. 인월부터 한 바퀴 돌아서 축월까지 흘러가죠. 그 중에 오행이 왕하기도 하고 쇠하기도 합니다. 토는 항상 있는 것이라서 제외하고 목화금수는 계절 따라서 각기 왕해지는 때가 있죠. 봄에는 목이 왕해지고 여름에는 화가 왕해지고 가을에는 금이 왕하고 겨울에는 수가 왕한 이 흐름을 계속 멈춤없이 유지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생긴 것이 삼합이라는 점을 알아두고 이것은 외울 필요도 없다. 그냥 구조만 이해하고 대표적인 글자 세 글자를 모은 것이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방합이라는 말을 씁니다. 사실은 요즘 대만에서 나온 책을 보면은 여기에서 합자는 논하지 않고 주로 회라고도 합니다. 회는 무엇이냐면 모여 있다는 뜻이죠. 그룹. 네. 자, 회라고도 하는데 그게 맞는 것 같긴 합니다. 봄에는 인묘진 세 글자가 모여 있고 여름에는 사오미 세 글자가 모여 있습니다. 가을에는 신유술 세 글자가 있고 겨울에는 해자축 세 글자가 모여서 계절을 이루는 거죠. 그래서 계절을 의미하는 것이 소위 방합이 되는 것인데 여기서 역시 합이라는 의미는 상관없다. 인, 묘, 진 각각 자기 영역을 가지고 있고 세 글자가 모이면 가령 목이 되느냐 하는 점에 대해서는 말이 안 된다.
더군다나 진은 토인데 진이 목이 되느냐? 역시 말이 안 된다. 그러므로 합이라는 글자는 제외한다. 논외로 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려고 마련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겠죠? 결론은 간단합니다. 지지에서 합은 논하지 않는다. 이것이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는 결론이 되겠습니다. 참고만 되시면 충분하겠네요. 고생하셨습니다.